그 학문의 본질적인 목적이 어, 나를 들여다보는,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뇌과학은 그 문제에 있어서 가장 객관적이면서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실마리를 제공하는 학문입니다. 네, 뭐 답, 정답을 준다기보다는. 네. 그래서 제가 느꼈던 즐거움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왔습니다. 올드보이에서는 만두를 주잖아요. 저는 박찬욱 감독보다 조금 더 generous해서 여러분에게 네 개의 음식을 골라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짜장면, 짬뽕, 볶음밥, 만두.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어떤 순서대로 이걸 먹을 거냐? 이게 school cafeteria problem입니다. 쥐를 가지고 똑같은 실험을 했습니다. 초콜릿, 예, 커피, 시나몬, 바나나인가 이렇게 네 개의 flavor를 주고요. 예, nutrients, 그 안에 성분은 똑같습니다. Flavor만 다릅니다. 다시 말하면 진화적으로 막 더 몸에 좋은 거를 선택하고 이런 게 아니라 순수하게 preference base로 네, 어, 네 개를 제시하고 거리도 똑같고 그럴 때 이제 어떤 순서대로 먹는지를 저 뒤에서 자동으로 레코딩합니다. 쥐는 하루에 이백 끼 정도를 먹습니다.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감금해 놓고 이 실험을 하면은 인간을 십오 년간 감금한 효과가 나옵니다. 실험을 해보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아름다운 그래프가 나옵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를 오십 퍼센트, 전체 끼 중에 절반을 제일 좋아하는 걸 먹고요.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걸 그거의 절반을 먹고요. 세 번째로 좋아하는 걸 그거의 절반을 먹고요. 네 번째로 좋아하는 걸 그거의 절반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로그 그래프로 그려보면 아름다운 직선이 나옵니다. 연속해서 다섯 번을 커피 pellet 먹었어. 그러면 여섯 번째도 커피 먹이를 먹을 확률, 그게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요, 점점 점점 올라가서요. 열 번을 커피를 먹었으면 열한 번째, 스무 번을 커피를 먹었으면 스물한 번째도 커피를 먹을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의 직관하고는 반대되는 거잖아요. 이게 diminishing returns, 경제학에서 말하는 같은 걸 자꾸 선택할수록 얻게 되는 유틸리티, 기쁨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근데 쥐들은 정반대로 행동한다. 뭐 하나 먹으면 계속 그것만 먹는다. 쥐만 그런 거 아니다. 우리도 그렇다. 이렇게 반복되는 의사결정을 하면 우리 뇌가 우리가 먹는 음식 에너지의 이십삼 퍼센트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를 쓴다는 게 진짜 에너지를 많이 쓰는 일이에요. 진화적으로는 좋은 게 아니겠죠. 내일 사냥에 성공할지 수렵 채집에 성공할지 알 수 없으니까 뇌를 만약에 많이 에너지를 쓰는 기관이 있다면 그 기관의 가장 중요한 전략은 나를 쓰지 마라 전략이에요.
그게 뭐냐면 어제처럼 사는 거예요. 그 전략을 우리가 습관, habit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습관은 하루하루 그 행동을 할 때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누적이 되네요. 그러면 다른 몸을 갖게 되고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제가 이 이야기를 왜, 왜 드리냐 하면, 저 오늘 뭐 시작도 뭐 행복에 대해서 성찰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인생에서 행복이 중요합니까? 근데 사람들은 말로는 행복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삶은 행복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지 않는 삶을 삽니다. 예. 여러분이 행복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면서 늘 하는 행동은, 야, 인생 행복이 제일 중요한 거야. 야식 먹자. 예. 아, 그냥 내일 숙제 있지만, 예, 그냥 삼겹살에 소주 한 잔 하자. 예. 야, 엽떡 먹자. 이럴 때 행복을 논합니다, 우리가. 음, 근데 그거는 행복 아니다. 쾌락이다. 뇌과학에 말하는 행복은 뭐냐 하면 지금 이 상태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지금 이 상태를 유지하려는 노력 외에는 다른 걸 하고 싶지 않은 상태. 이게 행복입니다. 그래서 되게 안전함을 느끼고 평화로움을 느끼고 세로토닌이 뇌 전체를 감싸는 상태. 근데 사실 우리가 추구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도파민 서킷과 관련이 깊습니다. 도파민은 계속 다음 거를 바라게 만드는 갈망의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도파민 러쉬를 시달렸던 사람들은 특별히 재밌는 게 없고 그냥 뭐 그냥 그래. 요즘 뭐가 재밌어? 딱히 재밌는 거 없어. 너 커서 나중에 졸업하면 뭐 할 거야? 아, 딱히 하고 싶은 거 없어. 이런 상태. 지난 이십오 년간 뇌과학에서 밝혀낸 가장 위대한 성취가 여럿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우리 뇌, 뇌에 dorsolateral prefrontal cortex라는 곳이 여러분에게 너 지금 하고 있는 거 그거 목표가 뭐야? 를 물어보는 뇌 영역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Dorsolateral prefrontal cortex. 그리고 그 바로 밑에 orbitofrontal cortex라는 애가 어, 그 목표 근데 그게 왜 무슨 의미가 있어? 가치가 뭔데? 이걸 물어봅니다. 그리고 더 안쪽에 nucleus accumbens라는 곳에서는 그거 하면 뭐가 좋은데? 네가 얻게 되는 기쁨이 뭐야? 를 물어봅니다. 그 기쁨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external, extrinsic reward. 아, 이거 하면 안정적인 직장을 가질 수 있어. 승진할 수 있어. 인정받고 칭찬받고 상 받고 돈 받고 보너스 받고 인센티브 받을 수 있어. 이거에 민감한 뇌회로가 있고요.
근데 이거 너무 재밌지 않니? 나 옛날부터 이거 하고 싶었어. 너무 보람 있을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이거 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나 옛날부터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이런 것이 주는 즐거움. 이게 또 pleasure, reward일 수 있죠. 근데 사회적 성취를 이룬 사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 이 두 가지를 균형 잡히게 추구한다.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의 목표가 뭐야? 그 목표의 가치가 뭐야? 그거 하면 뭐가 좋아? 를 계속 물어보는데 그거에 여러분이 아주 좋은 답을 하고 저 영역을 만족시키면 여러분들은 그 일을 진짜 열심히 한다. 그래서 이거를 motivational circuit이라고 부릅니다. 저희 연구실이 관심 있는 주제가 저 회로입니다. 지지난주에 이제 뉴럴링크 co-founder와 대담을 했는데 어, 예를 들면 예, 인간의 뇌랑 꽤 크기가 비슷한 돼지의 뇌에다가 칩을 삽입하고 돼지의 특정 행동을 유도해요. 트레드밀 위를 걷게 하고 그때 뇌파를 학습시키면 나중에는 예, 자연스러운 뇌파만으로 어 지금 돼지가 걷고 있겠네, 이런 거 알 수 있겠죠. 더 나아가서는 이거를 어, 척수 손상을 입어서 오른쪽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는 원숭이한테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오른쪽 다리를 움직이고 싶어하는 의도를 파악하여 척수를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오른쪽 다리에게 신호를 보내주게 해서 걷게 만든 거죠. 예. 이런 연구를 왜 할까요? 원숭이와 돼지를 위해서 하는 걸까요? 당연히 사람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예. 작년에 성공했습니다. 척수 손상을 입어서 예, 휠체어 생활을 하는 분 일으켜 세워서 걷게 만든. 다시 말하면 뇌 활동만으로 그 사람이 상황을 어떻게 파악하고 의사결정하고 있는지를 읽으면 이런 공학적이면서도 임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저희의 관심은 이제 앞으로 social 로봇이 세상에 나오게 될 텐데, 예, 근데 아, 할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처음 시작하실 때 빅스비를 외쳐주세요. 자, 이러면은 그러니까 digital literacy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일 때 그냥 얘가 똑똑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 기대한 대로 똑똑해야 됩니다. Think rationally, act rationally만 중요한 게 아니라 think humanly, act humanly. 요거를 할 수 있으려면 예, 사람의 마음을 읽고 사람이 기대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처럼 상황을 판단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Brain Inspired 에이아이와 Brain Machine Interface, Brain Robot Interface를 어, Decision Neuroscience를 바탕으로 하는 거, 이게 이제 저희가 하는 일이고요. 데미스 하사비스가 딥마인드라는 회사를 만들고 이천십육 년도에 서울의 광화문 Four Seasons라는 호텔에서 어, 이세돌과 알파고 만들어서 세계에 대국했잖아요. 예, 제가 그때 사회를 그 해설을 했어요. 근데 데미스 하사비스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바둑은 뭐 평정한 것 같고, 자기가 작년부터 바이오 문제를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데 되게 재밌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 인공지능 쓰고 싶다. 그게 이제 알고 보니 AlphaFold 관련된 protein 쓰리디 structure prediction 하는 거였던 거예요. 예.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걸로 노벨 화학상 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근데 나의 꿈은 바이오가 아니다. 바이오는 거쳐가는 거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는 수학하는 인공지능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인간이 지금까지 증명한 모든 lemma, theorem 다 집어넣어 놓고 우리가 원하는 statement 넣으면 그거 증명해주는 인공지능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수학을 하는 인공지능, 그 모든 걸 증명하는 인공지능이 나오면 그거는 아, 수학이라는 게 그 인간 지성의 꽃인데, 근데 지금만 생각해 보면 어때요? 할 것 같지 않아요? 수학하는 <laughs> 인공지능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와, 저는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아주 흥미롭게도 그래서 이천십일, 이천이십일 년부터 엠아이티는 그냥 일 학년 입학하면 모두 다 그냥 인공지능 다 가르칩니다. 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일 학년 뭐 배웁니까? 미적분학 및 해석기하학, 일반 물리학, 이거 다 삼백오십 년 된 학문들이에요. 근데 천구백오십육 년 존 맥카시가 에이아이라는 개념을 세상에 내놓은 지 칠십 년도 안 됐는데 그게 기초교육 안으로 들어오고 일 학년 다 들어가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어디를 가나, 여러분이 어느 과를 가나 인공지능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예. 근데 그걸 어디다 쓸 거야? 나는 이 분야에, 나는 이 분야에. 예. 그래서 그 분야에서 정말 좋은 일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걸 잘 다루는 사람이 덜 잘 다루는 사람들보다 더 좋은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뇌도 예외가 아니다. 근데 뇌는 더 놀라운 건 뭐냐? 인공지능 자체를 더 업그레이드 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빅데이터 인공지능이 대세잖아요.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에너지 너무 많이 쓰죠. 예. 그리고 소셜 인터랙션 하려면 사람을 이해하는데 사람이 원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하려면 사람같이 써야 되고, 프라이버시 이슈를 생각하면 적은 데이터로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빅데이터 인공지능만이 솔루션이 아닌 거야. 예, 그러려면은 스몰 데이터로 놀라운 프로세스를, 지능을 가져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시스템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미 인간의 뇌.
얘는 어떻게 이렇게 적은 데이터로 이렇게 놀라운 의, 어, 의사결정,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냐. 이거를 인공지능이 갖게 되는 게 저는 대안이라고 봐요. 지금은 모두가 다 어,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클로드에 빠져서 예, 이런 세계가 필요하다는 걸 모르지만 KAIST는 리더를 교육하는 곳입니다. 십 년 후에 세상을 이끌, 이십 년 후에 세상을 이끌 리더는 어떤 사람이어야 되냐면 인간의 뇌가 어떻게 자기 자신의 매우 제한된 경험, 학습 이거만으로 굉장히 일반화를 잘하여 보편적 지능을 갖게 되었는가. 이거를 어떻게 특히나 누군가를 설득하고 협상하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이 social brain을 인공지능은 갖고 있지 못하니 예. 그에게 넣어주거나 걔를 잘 활용해서 예, 더 나은 성취를 이루게 하려면 어떻게 small data 인공지능을 만들 거냐. Brain inspired 에이아이, brain robot interaction, interface 이런 게 앞으로 미래의 대안이 될 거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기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마무리를 하자면 예. <clears throat> 어, 인간, 인간의 자아 본질을 이해하는데 뇌과학은 아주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만 예, 그런 철학적인 질문에 답을 하는 거 플러스 예, 누군가를 위해서 예, 임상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뇌질환 환자들을 위해서 또 공학적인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뇌과학은 아주 중요한 기여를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뇌과학의 예, 즐거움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